할렐루야. 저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믿으라, 바라만 보라, 하나님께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. 우리 하나님은 화가 복으로 바꾸시는 역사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반드시 역전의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하잖아요. 참 이게 성령 하나님이 참으로 중요한데, 그죠? 그리고 이게 주님의 교회 우리가 일월달 돼갖고 첫 방문을 했습니다. 이게 새해 들어서. 그러니까 새해마다 교회 그 표가 있는데 주님의 표를 보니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표를, 저희 사랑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대로 살자 뭐 이런 표인데, 근데 하나님을 기쁘한데 무엇을 기쁘하냐? 성경을 찾아보면 됩니다. 찾아보니까 이십일서 십일 절 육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. 아멘. 오늘 이 바깥에 영하 날씨가 이십 도 가까이 되는데 여기는 보통 믿음 있는 분이 아닙니다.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특심이 있고 열심이 있고 대단 대단 대단하고 존귀한 주교님 집사님 원수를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원수마귀 사탄 이 환난의 이 영하 추위에도 뚫고 주님에게로 달려왔다는 것입니다. 아멘. 하나님 보시기에 불극한 어떤 널 지킵니다. 믿음으로서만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다른 거는 기도할 수, 기쁘게 할 수 없어. 이렇게 새해부터 믿음으로 힘쓰고 부흥성회하고 주님께 찬양 주할 때, 이럴 때 하나님 기쁘시하고 우리 앞길 모두 형통한 길로 하는 걸 믿으시길 축복합니다. 아멘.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참으로 아이러니하게 이 아볼로 지방에 보니까는 많은 지식인들이 많은데 그 바울사도 보니까 성령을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합니다. 이 말씀은 오늘날 참 지식인들, 교회들 오래 나온 사람들, 특히 형식적으로 신앙과 믿음 생활하는데 성령을 세례를 받지 못했어. 성령 충만도 못 받고 이런 것 갖다가 성경에서 보면 육적인 자니라고 말합니다. 이게 아무리 교회 오래 나와도 성령 세례를 못 받고 성령의 경험을 못하면요, 미안하지만 그리스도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육적인 자녀라는 것입니다. 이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 보니까 너희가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천국에 갈 수가 없고 영적 일을 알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. 이게 오늘 여기 온 분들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렇게 워십도 하고 찬양도 하고 주님께 설교도 하는 걸 믿으시기 축복합니다. 아멘. 그런데 보니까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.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의 그 사람을 멸하시리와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리하리라. 아멘. 또 한 절 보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음에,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. 예수도 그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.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린 자니라고 말씀합니다. 이 말씀은 내 안에 내가 믿음 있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신가 각자 스스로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. 만약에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고 예수님의 보혈 성령이 안 계시다면 나는 아직까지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교회에 나와도 육적인 자녀밖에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
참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는데 뭐 교회 나온다고 좋은 차 끌고 좋은 양복 입는다고 구원받습니까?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을 받아야지만 구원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왜 그러냐? 요한계시록에 보니까는 불못지옥에 떨어지고 천국으로 가는데 반드시 생명기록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만 천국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지옥에 빠진다고 말씀합니다. 아멘. 성경에 기록된 것은 물과 성령을 거듭날 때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저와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이 어렵고 환난에도 부르짖고 기도하고 성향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그리고 위에 거 상을 보고 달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얼마나 감사합니까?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이 땅 계시면서 그냥 올라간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니까는 너에게 평안을 주시고 또 사명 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 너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. 예수님이 가시라지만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고 수도 없이 말씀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성령 시대에 반드시 성령 세례도 한번 받고 물 세례도 요한의 세례도 한번 받고 성령 충만은 날마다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. 아멘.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집회하고 일어나는 것이 육적으로 하는 것이라 성령을 하나님으로 함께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지만 우리 예수님을 갖다가 말씀으로 인간으로 오셨잖아요. 이분을 갖다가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많은 나라의 많은 지도자들, 뭐 유대인들의 지도자들 보세요. 기도를 갖다 하루에 일곱 시간 하고 모세 성경을 달달달 외웁니다. 그러면 뭐합니까? 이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지 앞에만 해도 영접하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이는 꼴이 됐잖아요. 이게 왜? 그 안에 성령이 없고 구원받지 못하는 죽적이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. 아멘. 오늘날도 똑같다는 것입니다. 아무리 지식이 많아서 하버드 대학, 서울대학 나오면 뭡니까? 이게 그 안에 성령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세례는 반드시 저 여러분들은 성령 세례는 당연히 받고 성령 충만 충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 나라 민족 어떤 것도 우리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아까 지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뭘 통해서 역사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사람으로서는 못하는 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걸 믿으시기 축복합니다. 아멘. 그래서 전지 전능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. 그분이 누구? 저의 아버지, 아빠, 아버지라는 것입니다. 아버지 하는 것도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마음이 일어서 진정으로 부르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이런 자가 한 영혼이 올 쳐다보다도 하나님이 안 바꾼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물에 들어가도 안 좋고 불에 들어가도 안 좋고 특히, 사, 특히 사명자는 더 안 좋습니다. 왜? 사명을 다 감당해야지만 하나님이 데리고 간다는 것입니다. 모세 보세요. 모세의 사명은 가나안 입국까지 사명인데 그 전에 죽을래 죽을 수가 없어. 말이고 강에서 사십 년이지 뱀과 전갈이 나오는데 거기서 통과를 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역 사십 년을 감당했는데 돌아올 때 백이십 살 됐고 눈과 기력이 쇠한데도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니까 하나님 그 시체까지 숨긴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왜? 그때 당시 백성들이 우상화 만들까봐 지금도 찾지 못해.
하나님 숨기면 찾지 못합니다. 이게 하나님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하나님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 그래서 이 새해에도 또 이게 성령 충만하여 이제 더 남은 귀한 시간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한 되시길 축복합니다. 아멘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일월달에 신년에 예 주님의 교회에서 야베스 공세 주간에 일분의 영광 돌립니다. 오늘 말씀같이 성령으로 충만케 붙잡으시고 더욱더 성령 충만할 때 순교도 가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귀한 우리 주님의 목사님 성도분들, 야베스 우리 성도 목사님들 더더 성령 충만을 믿사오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. 아멘.